쉽죠? 네, accept continue 이렇게 누르시면 되는데, 이건 이미지 검색까지도 돼요. 큐알만 검색이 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뭐 제 얼굴 이렇게 찍어, 찍으셔가지고 스캔하시면 저랑 유사한 이제 동물들이 나와요. 이렇게 <laughs> 찍어보니까 예, 그 동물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이제 기본적으로 아시고, 파비콘은 뭐냐면, 파비콘을 아시는 분. 저희 스마트폰 보면 어플 이렇게 모양 있죠? 조그맣게. 픽셀로 치면 육십사 크기, 육십사 픽셀 정도 되는 크기인데, 지금 이제 우리 십 대지기도 마찬가지고 다 홈페이지가 있잖아요, 보면. 그러면 스마트폰 상에 그 어플 모양, 아이콘이죠? 쉽게 말하면. 그렇게 만드는 방법이 예, 되게 쉬워요. 예. 이따 말씀드릴게요. 예, 알고 나면 되게 예, 헛웃음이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 앉아계신 분은 다 아시나요? 여기 세 분은 다 잘 아세요? 아, 잘 모르세요? 예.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옆에 계신 분하고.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한번 하세요. 예. 예. 쑥스럽죠? 예. 습관이 안 돼서. 그러면 지금 제가 이제 발표를 하는데, 발표를 한다. 강의를 하는데, 요게 프리지예요, 지금. 자료가. 보통 왜 파워포인트로 많이 하시죠? 어떤, 그죠, 국장님? 파워포인트로 뭐 시청, 어디 의정시청이 됐든 뭐 발표하실 때 하시는데, 이게 이제, 어, 행운의 자리가 될 것입니다라고 했는데, 요즘은 정보가 돈입니다. 그죠? 네, 어려운 게 아니라, 정보를 어떻게 자기가 빨리 받아들이냐가 예, 더 중요한 세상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어쨌든 QR Code나 뭐 저를 이제 예, 어떻게 보면 만난 것도 예, 행운이라고 <laughs> 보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부에 우리 박경호 교수님이라고 계신데, 뭐 인하대나 중앙대에서 강의를 하고 계시는데, 예, 또 교수님을 아시게 된 것도 행운이라고 보셔도 되고, 또 옆에 계신 분들 예, 아시는 것도 행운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럼 자, 왜 그 스마트폰이 지금 이천만 명이 넘었다 그러죠. 하지만 아까 우리 협의회 회장님도 계시지만 갖고 계시긴 하시는데 전화 걸고 <laughs> 전화 받고 카톡 하시고, 예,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예, 그런 용도로만 대부분 쓰세요, 보면. 근데 지금 QR Code, 그러니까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하고 이제 QR Code 관련돼서도 상당히 많이 우리나라 전 세계적으로 봐도 그렇고요. 일본에서 나온 이게 예, 그런 이 차원 코드예요. 바코드는 일 차원 코드고 이건 이 차원 코드인데, 한번 보실게요. 일단은 한 십오 분 정도는 이 동영상하고 한번 이렇게 쭉 보세요, 흐름을. 네, 그러면 아, 내가 왜 QR Code를 해야 되고, 우리 아무리 그 봉사활동이고 뭐 그렇다고 하지만은 어떻게 잘 표현을 해야 되는지 외국 사람들한테. 그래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즘은 뭐 거의 스마트폰만 나가죠.
이게 인터넷이 <laughs> 조금 문제가 있더라고요. 이따 PREZI 시간에 저희 박경호 교수님이 이제 말씀드리겠지만, 이 Prezi가 이제 그 에스엔에스 도구예요. 에스엔에스 도구라는 거는 같이 협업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클라우딩 컴퓨터를 아시겠지만 프로그램을 따로 깔지 않아도 웹상에서 언제든지 인터넷이 되는 환경이라 그러면 끄집어내다가 작업을 하시면 되는 게 에스엔에스 도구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PREZI 이따 회원가입 하실 때 보면 백 메가까지는 무료예요. 그리고 공공단체라든지 학교, 그러니까 학생들 같은 경우 자기 어떤 유알엘 주소를 한번 적는 난이 있어요. 그럼 오백 메가 쓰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일 년에 한 무료 돈 하나 한 십오만 원 정도 내시면 인터넷이 안 되는 환경에서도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요즘 뭐 대부분 인터넷이 안 되는 곳은 없잖아요. 그죠? 뭐 노트북이 됐든 뭐 일반 단체든. 근데 되게 늦네요. 그죠? 네. 속옷대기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에 내용이 뭐냐면 스마트폰 세상이고 사람들이 어플이라, 다양한 어플이라든지 그걸 활용을 해서 뭐 업무라든지 가정생활이라든지 뭐 여행을 하든 뭐 공부를 하든 이런 데 활용을 한다는 내용이었고요. 좀 전에 동영상은 이제 QR Code 관련돼서 짧게 보여드리려고 했던 건데, 일단은 이게 이제 일본에서 지금 QR Code가 실생활에 적용이 되고 있는 그 형태들이에요. 특히 여기 주부도 보시겠지만 유기농 이제 애들을 위해서 되게 필요하잖아요. 그럼 QR Code 스캔을 하게 되면 생산이 어디서 됐고 어떻게 유통되고 돼서 여기까지 오게 됐는지 그거를 한눈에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펜던트, 여자분들 이제 목걸이 다 하고 다니시죠. 이것도 스캔을 하면 자기 정보가 나오는 거고요. 뭐 머그컵이라든지 이제 이런 거. 일본은 이제 장인 정신이 강한 나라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실제 손으로도 이렇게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애완견 펜던트입니다. 네. 우리나라도 왜 애완견 하나 키우는 게 애기 키우는 거랑 <laughs> 돈이 비싸게 든다고 하죠. 그래서 이 애완견 같은 경우는 일본에서는 되게 좀 저변화가 돼 있어요. 이건 현재 이제 저희 나라에서 그냥 예, 다 되고 있는 거예요. 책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의정부에도 홈플러스나 있지만 가보면 왜 여성 잡지 같은 경우는 랩으로 이렇게 쌓여져 있잖아요. 음, 사고 싶은데 이게 뭐가 들어가는지 잘 모르잖아요, 진짜. 근데 이거를 스캔을 하시면 목차라든지 거기서 이벤트, 특히 이제 여성분들이 그거 중요시 생각하잖아요. 그게 뭔지를 딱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고 구매를 하는 거고, 뭐 다 보시면은 예, 내년에 선거죠. 대선인데 이런 부분도 있고, 요거는 이제 이따가도 나오지만 일본 같은 경우는 여기 용미리 이제 생 거기 납골당 있는 데가 용미리 쪽이죠. 그 보시면 거기도 이제 납골당이 많이 있잖아요. 예. 거기에 QR Code를 이렇게 딱 붙여놔가지고 그걸 스캔을 하게 되면 예, 그분의 돌아가신 생전에 이 사진을 보실 수가 있는. 일본 같은 경우는 꽤 지금 저변이 돼 있고요. 지금 이 이거는 뭐냐면 명동에 삼성 모바일 샵이 있고요. 그 삼성동 코엑스에 보면 모바일 삼성하고 엘지가 다 모바일 샵들이 있어요. QR Code 스캔을 하면 그 기능을 알 수가 있고요. 결제도 바로 돼요. 네, 그런 부분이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되게 저변이 돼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우리나라 대형마트 중에서 일 위가 어디죠?
South Korea is a unique market.
이마트죠. 네, 이마트인데 여기 나오는 내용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네. 그 삼성 홈플러스가 올 초에 삼 개월 동안 전철에 우리 특히 일 호선 같은 경우는 좀 기다려야 되는 시간이 있잖아요. 저희 의정부 이제 오려면, 저도 집이 의정부 금호동인데 저는 그럼 예를 들어서 이제 밖에서 사다 보면 뭐 출퇴근 시간대야 많이 왔다 갔다 하지만 이제 낮 시간대 보면은 뭐 이렇게 간격이 있잖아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그 홈플러스에서 착안을 한 게 뭐냐면 거기에 저희 지금 뒤에는 현수막을 붙여놨지만 시트지 같은 걸로 진열장처럼 쭉 붙여놓은 거예요.
그리고 QR Code를 딱 놓고 똑같이 하는 거예요.
Tesco has been evolving itself, adjusting to the local market. It even
홈플러스 매장처럼. 그러면 QR Code 스캔을 하면 이 물건이 어떻게 이제 어떤 내용을 담고 있고 가격이 어떻게 돼요.
changed the name itself from Tesco to Home Plus.
스캔을 딱 하면 결제까지 다 되는 거예요.
And at last, it grew to rank number two in Korea.
배송까지. 이게 삼 개월 동안 테스트를 했는데 온라인 그 회원 증가가 칠십육 퍼센트가 증가가 됐고요.
But Tesco had to
뭐 자료에, 제 이 시간은 지금 자료에 다 있습니다. 여기 있는 것들이.
overcome one obstacle, a fewer number of stores compared to the number one company, E-Mart.
그리고 매출 증가가 백삼십 퍼센트가 일어났대요. 그래갖고 두 달 전에 실제 선릉역이라고 이 호선 있지 않습니까?
Mission. Could we become number one without increasing the number of
거기 그 톨게이트 가운데 통로 있잖아요. 거기에 기둥이 큰 게 다섯 개인가 여섯 개 있습니다. 거기에 실제 지금 해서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건 뭔 소리냐면, 그래도 홈플러스가 저희 나라에서 이 위인 기업이잖아요. 마트 중에서. 그렇다 그러면 그 하부 납품업체들은 당연히 그걸 알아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마트가 가만히 있을까요? 네, 이마트도 지금 뭐 매장 임대료, 인건비 때문에 상당히 그, 네, 좀 뭐라 그럴까, 그 경상이익이 되게 좀 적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그 대기업들이 하게 되면 자연적으로 뭐 구매하는 사람들도 QR Code를 알게 될 거고요.
stores? We made an in-depth study into Koreans once more. Koreans are the second most hardworking people in the world. For them,
자연스럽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표현한 건데, 이게 씨에프 그 국제영화제가 있잖아요. 씨에프, 한 씨에프 광고제가 있어요.
grocery shopping once a week is a dreaded task. So we decided to approach these busy and tired people.
거기서 한 칸 영화. QR Code의 장점이 뭐냐? 예. 보시면 많은 정보를, 그러니까 바코드 같은 경우는 한 삼십 자 내밖에 안 돼요. 담는 정보가. 근데 QR Code 같은 경우는 숫자로 치면 칠천 자 이상이고요. 그 다음에 이 유알엘 연동을 해가지고 이미지라는 동영상을 갖고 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이제 훼손에 강하다라는 건데, 저 뒤에도 보면 현수막이 붙어 있지만 저기 만약에 오른쪽에 QR Code를 붙여놓잖아요. 그죠? QR Code를 이렇게 해가지고 인쇄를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거리가 조금 이제 크기가 작아서 QR Code는 가까이서만 스캔을 해야지만이 나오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이 일단 어플 다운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서 스캔을 하셔도 이 안에만 들어오면 예, 이 나와요. 정보들이. 예, 그런 부분이 있고, 바코드는 조금만 깊숙이 놔도 인식이 안 돼요. 아시겠지만. 근데 QR Code는 찢어져도요, 삼십 퍼센트까지는 예, 인정이 되는 거예요. 그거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장점이고요. 에스엔에스 대문 역할이라는 건 뭐냐면, 명함 같은데 QR Code가 없이 일반 명함을, 제가 그래서 아까 명함을 하나 드렸지만, 그 만약 QR Code가 없다 그러면 뭐 십 대지기도 마찬가지 홈페이지는 다 있습니다. 근데 그걸 사람들이 일일이 이렇게 치고 들어가기가 쉽지 않아요. 정말 관심이 있지 않으면. 근데 QR Code가 있다 그러면 스캔만 하면 그 정보가 다 나오다 보니까 어떤 사용자와 어떤 그런 편의성이 되게 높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저비용 고효율 마케팅 도구라는 거예요. QR Code가.
왜냐면 이제 아무리 저희가 좋은 일을 하고 한다고 하지만 홍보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사람들한테 제대로 알려야 되고요. 그죠? 근데 그걸 알리고 홍보하는 데 있어서 비용이 또 많이 들어간다 그러면 그것도 부담되거든요. 그래서 이 QR Code를 잘 활용을 하시면 어떤 지금 선생님들 하시는 그런 일을 홍보하거나 또 알리는 데 있어서 예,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모바일 홈페이지, 모바일 마케팅 하는데 모바일, 이게 이제 비즈, 저희 의정부 시니어 비즈프라자라고 있습니다. 거기도 보면 이제 홈페이지가 잘 돼 있어요. 많은 정보들이 있는데, 모바일 홈페이지의 가장 좋은 점은 뭐냐면, 습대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국장님이 이제 저한테 자료를 주시겠지만, 그러면 본인이 딱 표현하고 싶은 것만 딱 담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일반 홈페이지는 아무리 잘 돼 있어도 사람들이 들어가서 보게 되면 뭐가 중요한지 잘 모르잖아요. 그죠? 근데 모바일 홈페이지 같은 경우는 딱 표현할 것만 딱 넣어서 보여드리다 보니까 좀 원하시는 정보를 한번에 제공해드릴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블로그나 다 연동이 돼요. 카페라든지. 그러니까 원하는 건 다 됩니다. 국장님. 이렇게 뭐 트위터, 페이스북, 유튜브 요즘 다 하지 않습니까, 보면. 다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대표적으로 그 기관들 이제 하나씩은 제가 이제 재능기부 저희가 하겠다고 저번에 약속을 해서 조만간 이제 만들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일반적인 거죠, 가장. 큐알을 스캔을 하게 되면 이벤트 정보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 가장 많이 하는 게 트위터 로그인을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알티, 트위터를 혹시 안 하시는 분? 질문이 바뀌었죠? 트위터 하시는 분? 아우, 국장님은 상당히 앞서가시는 것 같아요. 대단하십니다. 이런 부분이고요. 실제 지금 가장 많이 하는 형태입니다. 모바일 페이지 접속해서 이벤트 페이지 보고 트위터로 연결해서 알티, 리트윗이죠. 이게 페이스북의 좋아요 버튼인 거예요. 나 이거 좋으니까 너도 봐라. 예. 알티라는 게 이제 다시 이렇게 소스 제자리거리다 그 리트윗의 약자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소셜미디어 왜 해야 되는지 지금 그 동영상인데 또 끊어지겠죠, 당연히. 예. 그래서 <laughs> 이게 이제 그 뭔 소리냐면 지금 페이스북이 몇 명인지 아시는 선생님? 전 세계 지금. 이거 맞추면 제가 이따 저녁에 빼빼로 사드리겠습니다. 팔억 명이에요, 팔억 명.
네, 그리고 전 세계 팔억 명이 저랑 무슨 상관이에요? 솔직히 얘기하면. <laughs> 근데 중요한 건 이제 뭐 기부하시는 분들이나 회원분들 중에서 사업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게 돼야 되잖아요, 그죠? 영어가 되든 뭐 일본어가 되든 중국어가 되든 돼야 되는데 이게 안 돼도 요즘은 아시죠? 구글에 가시면 구글 번역이 있고요. 스마트폰 어플 중에도 구글 번역이라고 있어요. 그거 다운을 받아서 하시면 지금은 거의 구십 퍼센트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번역률이 오십 개 국어까지 됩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는 외국어 뭐 이렇게 걱정을 크게 안 하셔도 되는 세상이 왔어요. 사투리까지도 한다고 하니까 그러면 그걸 활용을 해서 비즈니스를 이제 국한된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래서 소셜미디어는, 그러니까 에스엔에스라는 거는 필수 불가결의 요소라는 거예요. 이걸 한다 그래서 당장 어떤 결과물이 뭐 갑자기 좋아지거나 그러진 않지만 이걸 모르고 이제 가게 되면 뒤처진다라는 거죠. 개인이든 기업이든. 그 내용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주소를 이따가 알려드릴 테니까 거기에 가셔서 한번 보세요. 참고를 하시면 네, 좋으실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 막 그러잖아요. 보면 소셜 네트워크 이제 서비스의 약자인데 보면 어떤 나눔과 지금 하시는 선생님들이 하시는 일, 나눔과 공유와 소통이에요. 소통. 그죠? 제대로 원활하게 이루어지기 위해서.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기본적으로 여기 지금 써 있는 거 대충 보이시죠? 그죠? 그 블로그를 다 운영을 하실 거예요 아마. 그죠? 그 저희 협의회 안에 보면 다 블로그들 있으실 거예요 아마. 지금은 아시겠지만 블로그에 포스팅을 하시면 트위터라든지 페이스북에 자동으로 다 올라가죠. 요즘은. 작년만 해도 다 따로따로 했어야 되는데 요즘은 다 예, 자동으로 돼요. 그래서 블로그가 가장 중요해요. 아무리 뭐 트위터, 페이스북이 중요하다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예, 블로그에 많은 사람들이 와서 좋은 정보를 공유하는 그런 커뮤니티가 형성이 돼야지만이. 예, 그 다음에 카페, 스마트폰은 당연히 이제 잘 활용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다음에 관문이 QR Code고요. 그 다음에 트위터, 페이스북. 그 다음에 지금도 이제 오프라인 협의회라는 것도 오프라인 어떻게 보면 커뮤니티잖아요. 그죠? 오프라인 커뮤니티가 또한 가장 중요합니다. 아무리 온라인에서 뭐 서로 호흡이 맞고 뭘 한다 그래도 만나서 뭘 하실 거 아니에요. 그죠? 저희 나라는 또 대면 문화고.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예, 아닙니다.
같이 분명히.
민망해 걸리셔서 네. 드셨죠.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그것도 중요하고요. 네, social commerce라는 게 이제 뭐냐면 소개예요, 소개. 지금 하시는 일, 선생님들. 어떤 기부를 권유한다든지 어떤 그런 부분들 있지 않습니까? 그죠? Social commerce는 어, 신문이나 티비나 그런 거는 이제 광고 그 효과율이 되게 많이 떨어진대요. 페이스북이라든가, 그러니까 네트워크 시스템인 거죠, 어떻게 보면. 이 social commerce라는 거는. 그리고 social commerce는 또 이해를 좀 하셔야 되는 게 잘 활용을 하셔야 돼요. 근데 대부분의 어떻게 이해를 하고 계시냐면 social commerce 하면 에이, 그 오십 퍼센트 아니야. 네, 의정부도 요즘은 좀 많이 많아졌어요. 이렇게 그 소셜 쇼핑을 하는 업체들이 많아졌는데, 소셜 이 그러니까 commerce는 전체적인 수단적인 의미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소셜 쇼핑이 어떻게 보면 맞는 말인데, 이게 일반적으로 잘 관심을 또 가지셔야 되는 게, 왜 그 회원분들 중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무조건 그냥 반감을 갖고 계세요, 보면. 근데 그게 아니라 처음에 자기가 가게를 오픈하는데 대부분 홍보비로 뭐 마케팅비, 홍보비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최소한 삼, 사십 퍼센트 이상은 쓰시거든요, 보면. 예, 대부분 보면. 그리고 이래저래 따지면 초기에 알리기 위해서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이상은 쓰세요, 비용을 보면. 근데 social commerce 같은 경우는 어쨌든 오십 퍼센트 반값이라 그래도 수수료 줘도 한 오십, 육십 퍼센트를 쓰는 건데, 중요한 거는 여기는 일반 만약에 우리가 오프라인에서 개업을 하거나 만약에 매장을 오픈한다 그러면 손님이 오든 안 오든 광고비가 지출이 되죠. 그죠? 티비 광고가 됐든 케이블 광고가 됐든 신문 삽지가 됐든, 그죠? 네이버 키워드 광고가 됐든 오든 안 오든 광고비가 지출이 되는데 여기는 아니죠. 사람들이 일단 구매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구매 버튼을 누르면 이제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예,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결제를 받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오늘 이제 그 시간이 아니라서 정-, 자세히 말씀을 못 드리지만 분명한 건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하시게 되면 예, 충분히 예, 기회를 많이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십 퍼센트라는 개념을 깨시고요. 예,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비즈니스 네트워크죠. 지금 협의회도 어떤 네트워크를 형성해서 이제 함께 가시는 건데 그런 부분이 중요하고요.
뭐 봉사단체도 마찬가지고 개인도 마찬가지고 기업도 마찬가지고 지속적인 수익 창출을 일으키는 게 이제 가장 관건이잖아요, 보면. 그래서 QR Code라든지 모바일 홈페이지, 저희가 이제 창업을 해서 일을 하고 있지만 이 부분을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충분히 각 단체들도 이런 부분에 관심을 가지시고 함께 간다 그러면 뭐 큰 돈은 아니겠지만 매달 어느 정도의 지속적인 수익이 발생을 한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것도 뭐 나중에 가정이 또 어떻게 기회가 돼서 한다 그러면 충분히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당연히 고용 창출이 일어나겠죠, 그냥 쓰고 나면. 그래서 이제 큐알클럽이나 에스엔에스 엠비에이 회원이라는 거는 이제 제가 운영하고 있는 그런 클럽인데, 저희가 모두가 바라는 꿈은 당연히, 저도 이제 꿈이 봉사, 이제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하는 무역과 봉사인데, 그런 나눔과 봉사와 소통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에스엔에스를 정의하는 세 가지 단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신과 가족의 이제 꿈 실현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동영상이 참 나왔으면 <laughs> 더 좋았을 텐데, 그 컴퓨터 다 키셨나요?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제이 큐알 메카 제 블로그고요. 제이 큐알 좋다 카페고, 네. 뭐, 그, 되게 가셔서 보시면 도움 될 만한 자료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게 이제 제 QR Code예요. 이거를 이제 이렇게 큐알 어플 있으시다 그랬지? 그죠? 아, 아직 안 까셨나요? 그러면 한번 깔아보시죠. 지금 먼저 스마트폰 있으신 분들은 스캔이 고글, 아, 고글즈 있으시다 그랬죠? 네. 네. 한참 누르죠. 쓰리지 꺼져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그죠? 네, 쓰리지 꺼져 있어서 그런 거예요. 같은 경우는 뭐 창업은 아닌 것 같고 현재 하, 그냥 하고 있는, 하시고 있는 일에 상당한 도움이 되실 거라는 거. 그리고 향후에 이 QR Code 오늘 이제 배우시면 기본적인 건 다 하실 수 있게 돼요. 기본적인 거는. 근데 이제 거기에 더 덧붙이시려면 이미지 편집이라든지 뭐 포토스케이프라든지 네이버에서 치시면 돼요. 포토스케이프, 그리고 그 동영상, 이제 무비메이커라든지 뭐 무비 라이브 메이커라든지 뭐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그거를 같이 공부를 하셔가지고 활용을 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요.
네, 동영상 넘어가겠습니다. 아까 이 부분이 그 삼성 홈플러스 제가 말씀드렸죠? 그 내용이에요. 그 내용이시고, 이제 QR Code 관련돼서 말씀을 드릴게요. QR Code 같은 경우는 일본의 도요타 자동차라고 아시죠? 자동차 회사는. 거기에 덴소사라고 납품, 그러니까 부품을 납품하던 회사인데요. 그 회사가 이 QR Code라는, 왜냐면 일본은 소량 다품종이잖아요. 그죠? 많이 생산을 안 하고 조금씩 조금씩.
네? 자, 프레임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path 다 했죠, 그쵸?
네.
Path 뭐, 하, 자, 이 delete all. 여기 path에서 오면 delete all. Delete all은 뭐냐면은 내가 path 걸어놓은 걸 하나하나 지우기가 귀찮아. 에? 그랬을 때는 왕창 누르면 됩니다. 근데 아차 잘못했어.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Control Z. 에? 아, 큰일 났다. 이게 아니라 이게 Control Z 누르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capture view라는 건 뭐냐면은 내가 만들어 놓은 개체를 갖다가 전체를 한눈에 보여주면 전체를. 전체를.
컨트롤 Z가 안 되네요.
그러면서 path를 갖다가 지정을 해줍니다.
컨트롤 Z 안 컨트롤 Z 안 돼요.
딱 보면은 어,
어, 다 없어졌어. 어떻게? 음, 되돌리기요.
지금 내가 보고 있는 화면, 내가 보고 있는 화면, 지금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이렇게 전체를 갖다 한 화면을 보여주고 싶다.
되돌리기.
어?
맞아.
라고 하게 되면 이거를 capture view를 하게 되면은 이게 전체 한 화면이 돼가지고 들어갑니다.
그런 거 아니에요? 하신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쵸?
근데 나 밸런스 올인이가 다
예?
다 없애는 거야.
없어지는 거잖아. 그럼 이렇게 했다가 오 큰일 났다 그러면 컴퓨터
만약 이,
Z 했는데 안 돼요.
Z를 했는데 왜 안 먹어지는 거야?
그게 안 돼요. 단축키밖에 안 돼요.
이 정도 만들어가지고 이걸 전체로 한 화면으로 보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 이렇게 만들어 놓고 capture view를 누르면은 여기 들어간다 이거죠. 예? 아시겠죠?
아, 이제 몰라. 난 이제 이게 못해.
다 했네. 그 insert frame path. 어? 그것도 뭐 해야 되나? <laughs>
칼라 폰츠 거기.
예?
칼라 폰츠 그 화면 다 바꾸는 거.
Delete. Delete all 있잖아. Delete 주면 되고
칼라 and 폰츠에
아, 예. <laughs>
칼라
다 했으면 뭐 그
칼라
파워포인트 삽입하는 것까지 알려드리면 머리 아프시고요.
파워포인트 삽입까지는 해야죠.
파워포인트 사서?
할 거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할 거 많은데.
지나간 거 그러면은 거기서만 해도 마음대로 진행이 안
<laughs> 여러분들이 너무 실력이 좋아가지고. <laughs>
음.
하고. 그걸 잊어버리고, 그렇지.
머리 막 열나요.
지금 배우는 게 문제지. 그거 뭐 지금 자꾸는 내 점 그게 필요하잖아.
네, 한 개가
올라가요.
응? 그렇지. 그때 필요한 거지.
자, 그럼 insert 다 됐고, 프레임 다 됐고, path 다 됐고, 그쵸?
지금 배우는 건 건데, 그게 뭐 중요하냐고.
예?
어?
그 다음에
그걸 거기서
네 개인데.
여기 작업하는 화면을 좀 보자고요.
멈춰야지.
화면, 화면.
그래야 다음 걸 진행할 수 있잖아.
여기 작업하는 화면. 여기 보면은, 예?
응? 예, 아니, 그게 뭐 중요해, 그거.
save가 있고, 예? Undo redo 있죠, 여기.
두 번 과정인데.
그쵸? Undo redo.
네.
응.
예?
여기 위에.
그 다음에 미팅 있고, 프린트 있고, help가 있고, exit가 있어요.
예, 예.
이게 뭐냐면은, 내가 지금을 작업을 하고 있는데, 지금 시간 여기 보시면 다섯 시 십이 분이잖아요.
그걸 지우는 것만 저거 하다 보면 다음 걸 못 듣잖아요. 그죠? 그죠?
그쵸?
예, 예, 그 얘기예요.
여기 다섯 시 십이 분 보이시죠? 여기, 여기 밑에.
예.
네.
여기, 여기 보이시죠, 여기? 지금 다섯 시 십이 분인데, 실제 save 된 건
여기 밑에.